착하게 살면 복이 온다고요? 세상은 착한 사람부터 이용합니다. 힘들어도 일단 웃어라. 울상 짓고 있으면 오던 복도 달아난다. 무조건적인 선의는 이용당하기 쉽다. 좋은 사람이 되되 어리석은 사람은 되지 마라. 착한 것과 만만한 건 다르다. 과거에 연연하지 마라. 발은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뒤를 계속 돌아보면 넘어지기 쉽다. 삶이 지금 어둠 속 같다고 절망하지 마라. 좋은 사람으로 살되 만만해지지는 마라. 사람을 쉽게 믿지 마라. 지나치게 달콤한 호의 속에는 숨은 독이 있을 때가 있다. 그래서 친절한 말보다 꾸준한 행동을 봐라. 진짜 사람은 말이 아니라 시간이 증명한다. 하지만 남에게 주는 걸 아끼지는 마라. 줄 사람에게 주면 결국 돌아온다. 다만 아무에게나 주지 말고 내 마음을 지켜줄 사람에게만 주면 된다. 마음이 힘들수록 몸부터 움직여라. 가만히 있을수록 마음의 습진은 더 깊어진다. 남과 비교하지 마라. 남의 속도에 맞추다 보면 내 길을 잃는다. 가장 어두울 때 별이 가장 밝다. 부지런히 움직여라. 지나친 걱정은 오늘의 행복을 앗아간다. 살아있음에 감사하라. 반드시 빛의 날은 찾아온다.